공산주의는 사상이죠. 사상은 생각입니다. 영혼을 부정하는 물질만 인정하는 유물론입니다. 영이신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마귀의 사상이죠. 공산주의 사상을 믿는 것은 마귀의 사상을 믿는 우상숭배죠. 목사들이 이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이것도 모르는 것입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목사들이 이걸 가르치지 않는다는 것에 더 이상 놀라지 마십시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목사들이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이메일로 한 성도로부터 제보를 받았습니다. 이분은 최근 용인 생명샘 교회를 떠났다고 하셨습니다. 용인 생명샘교회 담임인 김병진이라는 사람의 설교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제는 신뢰가 먼저입니다. 여러분, 그 첫 단추가 바로 상식이에요. 결단코 상식이 있어야, 만약에 상식 밖에 행동을 하게 되면 아무리 소망을 말해도 하나님의 손을 잡지 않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에서, 가정에서, 우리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에서 다시 한번 상식을 보여주고 그들에게 기독교가 어떤 종교인지 십자가 안에서 안정감을 누릴 수 있도록 보여주고, 하나님께 소망이 있다고 말할 때, 그 소망을 던질 때 그들이 소망을 붙잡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공은 절대로 성경의 규례가 아닙니다. 반공이 성경의 규례처럼 말하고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상식을 따라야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따라야 하죠. 인간적인 상식은 주로 성경을 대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종교가 아닙니다. 종교는 하나님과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예수님 믿는 믿음 외의 모든 잘못된 믿음을 종교라고 합니다. 한자로 안일미를 써서 미신이라고 합니다. 이런 개념 정리도 안 되어 있는 자가 큰 교회의 담임 목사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적으로 정치 이야기하지 않는 교회에서 빨리 나오셔서 건강한 교회로 가십시오. 목사와 대화해서 변화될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목사가 정치인들보다 더 교만합니다. 교인이 줄고 돈이 줄고 욕도 많이 얻어먹고 밥도 굶어봐야 한 번쯤 생각해 볼 가능성이 남아 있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온누리 교회에서 직접적으로 영적 전쟁을 하고 이슈를 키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실 거면 남아서 싸우시고 아니면 빨리 옮기십시오. 그리고 건강한 교회로 가셔서 부흥하도록 격려하시며 신앙생활 하십시오. 좋은 교회가 있으면 저에게 추천해 주십시오. 대신에 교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교회의 실상을 알리고 교회를 옮기신 이 성도분의 결정이 모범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이렇게 하시는 것이 교회를 세워가는 길이라 생각합니다.